우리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드리겠습니다. 파리가 싹싹 빌 때 조국이 구속돼야 할 때이다. 문재인이 동반 퇴진해야 한다. 일말의 연민이나 동정심도 사라지게 만드는 퇴장이다. 이제 민심은 즉시 하야를 넘어 즉시 하옥을 원하고 있다. 파리가 앞발을 싹싹 비빌 때 이놈이 사과한다고 착각하지 말라. 파리가 앞발 비빌 때는 이놈을 때려 잡아야 할 때이다. 라고 조국 전 장관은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국은 구속되어야 할 때입니다. 조국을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으로 문재인 씨가 지명한 이후 66일간 국민이 지켜봐야 했던 것은 대한민국 좌파, 소위 진보 진영의 대표 아이콘이라 하는 조국 씨와 그 가족의 현란한 반칙, 특권 활용, 불법, 탈법, 편법의 기술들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각자의 생애에 대해 내가 잘못 살았나라는 허탈감과 극심한 분노와 좌절에 빠졌습니다. 국민은 둘로 분열됐습니다. 조국과 같은 자를 감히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에 임명한 임명권자, 대통령 자리를 찬탈한 좌파 독재자 문재인이야말로 조국 사퇴와 함께 퇴진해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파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대통령 자리에 있는 문재인이 동반 퇴진하는 것만이 국민과 싸우겠다고 달려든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한 제대로 된 심판입니다. 2019년 10월 15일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